일본에요? 아직 언제까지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직 언제까지 있을지 안 정했습니다. 뭐 공연하나 보다. 어, 일본 여행 중이에요? 어? 뭐 할 건가 봐. 저거 봐. 뭐 할 건가 봐요. 난타 같은 거 공연하나 본데? 대학교 너무 귀엽게 생겼어. 식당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여기 식당입니다, 식당. 식당 뭔가 익숙하게, <laughs> 되게 익숙하게 생겼네. 요코소. 음, 식당 귀엽네. 어머, 대학생들. 풋풋해, 풋풋해. 음, 뭐야, 미니 카페 같은 게 있네요. 카페네, 카페. 또 이렇게 대학교 맘대로 들어갈 수 있는 건 흔치 않기 때문에. 오, 뭐 난타공 같은 거 공연하나 봐. 어, 이, 마, 자주 들어본 노래인데, 이거. 좋다. 어머, 이 흔한, 이, 이 익숙한 음악은? 저작권 걸리는데? 재밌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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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작권 걸리면 안 되는데? 구석에서 좀 보다 가야겠다. 근데 대학교가 아니...
언제 하지? <laughs> 아, 울림통. 뒤에는 뭐 있지? 체육관 같은 것도 있나? 아니, 이거 저작권 때문에 또 끊어지는 거야. 어머, 청춘. 예쁘다. 아니, 대학교야, 대학교. 대학교인데 좀 고등학교가 좀 작다. 뒤에는 뭐지? 어, 논밭이야. <laughs> 시골 대학교 특. 어, 나 이거 우리 옛날 내 대학교 때도 이랬는데? 시골 대학교 특. <laughs> 좀만 밖으로 나가면 논밭 있음. 음. 어, 날씨 미쳤네. 아, 세이야 고맙다. 택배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살짝 보여드릴까요? 아, 제가 이번에도 신발을 받았지 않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고맙습니다. 답은 다시 이미. 어, 저 사람들이 나 쳐다보고 있었어. 부끄러웠어. 음, 바로 논밭. 난타 언제 하냐고 빨리 보고 싶은데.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세리님. 어, 이제 하나보다.
続いてのステージは青木村から来ていただいた青木村二人太鼓の保存会の皆さんです。お願いします。
박수. 아, 진짜 잘 맞아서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 비싸.
さん、こんにちは。
나이키라.
先ほどから比べるととても皆さんの顔がよく見えます。えー、この太鼓の音でどんどん大勢の皆さんに集まってきてくれると、青木村がやってきた甲斐があるかなと思います。
진짜 천사요.
えー、大学祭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え私たち最後のね、トリということで太鼓出せていただきます。えー、毎年桜井からも青木の方へ太鼓を勉強しに来て、えー、一生懸命打ち込んでくれている人は今日は来てない かな。
음, 날씨 좋아요, 오늘.
はい、それではね、あのまず最初に「天空の花」という曲を聴いていただきます。
한다, 한다, 한다. 뭐, 멋있어. <laughs> 멋있어, 멋있어. 그하. 아, 지우바 고맙다. 멋있, 멋있잖아. 내가 더 고맙지. 나도 영상 좀 찍을까? 다 귀여운데? 내려가서 볼까요? 어, 진짜 크다, 소리, 근데. 잘해. 어, 북소리 진짜 크네요, 근데. 소, 사람 소리가 안 들려. 세이세이 하고 있는데? 근데 뭔가 퍼포먼스가 대단해, 북치는 사람들. 멋있는데? 추워, 모자 쓰고 있어요. 열정이 대단하다. 멋있네요. 무슨 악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세이. 세이 찾는 중. 뭔가 화려해. 그냥 치는 게 아니고 퍼포먼스가 있어. 그거 봐요. 그건 너무 갔어. 뭐야, 클라이맥스야? 멋있네. 안녕하세요. 멋있어. 어디냐고? 일본이야. 와요. 뭔가 귀여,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대학생들 열정 대단해. 자세히 볼까? 아, 근데 다 웃으면서 하는 게 좋다. 야, 이거 언제 다 기억하냐, 이걸. 좋아.
멋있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박수.
天空の花聞いていただきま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だんだんね、えー、たくさんの人が集まってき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 ござ います。
대학교는 역시 이런 게 추억인 걸까?
えー、コロナもね、あのー、だいぶ収束に近づいてきてい るみたいですけれども、なかなかまだね、このインフルエンザが流行ってきて困るんですけれども、あのコロナがちょうどね出るちょっと前に、あもうよねんまえなんですけれども、アイルランドの方に行ってね、この和太鼓を聴いていただきました。
어, 또 있다. 안녕, 안녕.
あの海外の人もね、日本の太鼓っていうのはとてもあの興味があるみたいで、たくさ んの人があの見に、また聞きに来て。
동아리 같은데, 동아리? 전통 지킴이 이런 거 아닐까?
それではね、あ のこれから太 鼓 を打たせていただきますけども、大丈夫かな。
코로나 때문에 한 삼 년 만에 하나 봐요? 축제 이런 거를.
旋風の太鼓ですけれども、わっしょいわっしょいという掛け声がかかりますので、どうかあの皆さんね、あの今日は大学祭お祭りです。
학교입니다, 학교, 대학교.
皆さんでわっしょいわっしょいの掛け声かけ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것까지만 보고 갈까? 아, 너무 잘하잖아. 그와. 좋아.
<laughs> 세, 세이야 너 부른다. 안녕하세요. 전국대회 나가는 동아리 같은. 대학교 축제인데 이거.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겠어요. 근데 다 웃으면서 하는 게 너무 좋아. 연습 엄청 많이 했을 거 아니야. 마세이 찾는 것 같은데. 음. 진짜 연습 많이 했겠다, 근데.
어우, 저 대단하네. 어우, 연습 얼마나 많이 했을까.
はい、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した。
어우, 연, 연습, 연습 진짜 많이 했겠네.
皆さんから向かって左 からにば んめ、えー、ここの佐久大の通ってる生徒さんです。
저걸 어떻게 다 기억하냐?
もうご存知だったでしょうか。
더 있네, 그리고.
知らな い でも分かってるみたいでね。
파트가 더 있네요, 그리고. 와, 저거 어떻게 연습하냐.
あまり言うな言うなって言ったんですけどね、えー、言っちゃった。
힘들어가지고.
うん。
더 있네요, 그리고.
あ の口が 裂けてごめんね。
끝이 아니네. 안녕하세요.
えー、名前は言わないです。はるかちゃんっていうのは。はい。
어, 더 있네. 대단한 것 같아. 공부는 언제 하지, 근데 저렇게 해서? 라고 할 뻔. <laughs> 공부는 언제 하지? Hello. 구경 가보고 싶어? 대학교 축제? 대학 축제 좋다. 재밌네. 음. 전 좀 이따 끄고, 이따 더 보러 갈 거예요. 어, 학교 예쁘다. 작아서 그렇지. 더 한다. 저 이제 곧 끌 건데, 어우, 또 해. 또 해, 또 해. 원래 일요일은 제가 라이브를 쉬는 날이라서 안 하는데, 잠깐, 이제 오늘 또 선물도 받고, 대학교 축제 와서 좀 해봤고, 어우, 근데 바람이 너무 강해. 아, 바람 진짜 세네. 와, 또 해, 또 해. 저 어떻게 외우냐, 저거. 저도 일주일 중에 이제 일요일을 하루 쉬는 날인데 제가 오늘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바람만 안 불면 좋을 것 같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지금. 이제 다 떨어지겠다, 얘네, 은행잎들. 여긴 사쿠 대학입니다, 사쿠. 여기가 사쿠시거든요.
잠깐 했고, 이제 그 뭐야, 내일부터는 다시 또 라이브 방송 시작하니까. 어, 바람 진짜 많이 부네. 아, 그리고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저희 선물 많이 보내주셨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제 디엠으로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아, 나도 보내고 싶었다. 아, 몰랐다. 알았으면 보냈을 텐데 했던 사람들 많은데, 그런 분들은 이제 연락 주세요. 네. <laughs> 주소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쉬고요. 나중에 또 다시 백 개 늡니다. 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특히 이거 신발, 신발이랑 이거 가방, 나이키 가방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주소를 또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나중에 또 다음 방송 때 또 봬요. 음, 아, 신발 가방 진짜 감사합니다. 네. 또 끝날 때 왔어? 선물 대신 비행기 타고 와도 되냐고? 예, 오셔도 됩니다. 만난다고는 안 했어. 어, 신발, 짠. 괜찮죠? 짠. 네, 좀 쉬다가, 그, 또, 오늘 하루는 좀 쉬고, 또 이따 사진이랑 영상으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또 봬요. 감사합니다. 예, 아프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